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호박이 넝쿨째 굴러들어온다. 호박TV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랜만에 어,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맷돌호박 재배 방법에 대해서 어, 특강을 예, 해드리겠습니다. 씨앗 품종 어, 선택 방법부터요, 호박 가을에 수확해서 판매 방법까지 어, 오늘 어, 긴 시간 동안 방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호박 재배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요, 끝까지 어, 시청해 주시면 예, 도움이 예, 되실 겁니다. 아, 벌써 일월 들어서 오늘이 일월 십육일이네요. 참 세월이 빠릅니다. 저희 지금 호박 저장실에 보면요, 맷돌호박들이 지금 어, 몇 개 안 남았어요. 가을에 예, 꽉 찼었는데요. 지금 한 칠십 퍼센트는 예, 판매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남았는데요. 어, 겨울 동안, 어, 이월 말까지 팔면 다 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 직접, 어, 저희 쇼핑몰과 인터넷에서 구매를, 예, 하기 때문에요. 저희 호박농장은 가을에 수확해서, 어, 이 상온 저장 시스템에 보관을 해가지고요, 겨울 동안, 어, 판매를, 예, 다 합니다. 지난해에도 이제 호박 심으신 분들이 판매 방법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가락동, 어, 공판장, 어, 경매, 예, 방법과 또 일반 이제, 어, 시장에서 도매 가격 시세에 의해서 파는 방법을, 어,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올해도, 어, 이 맷돌호박의 재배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이 판매 방법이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늙은 호박, 어, 시장 흐름과 또 품질 좋은 호박을 어떻게, 어, 많이 생산할까, 이 두 가지 중점적으로 제가 오늘, 예, 방송을, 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맷돌호박 하면요, 그냥 호박이 품종이 하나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도. 이 늙은 호박 종류는요, 동양계, 어, 호박이 이제 주를 이루지만요, 맷돌호박 하면 이 품종이 다섯 개, 일곱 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씨앗을 이제 곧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씨앗을 준비할 때 이 종묘사 품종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지난해에도 여러 번, 어, 방송을 해드렸었는데요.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맷돌호박 종자 주세요 하면은 다 맷돌호박으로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냥 맷돌호박을 종자를 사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어, 팜한농 종묘사의 흥농 단맛 맷돌호박 종자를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 맷돌호박은요, 호박이 울퉁불퉁하고요, 또 골이 살짝 적고요, 또 배꼽 부분이 얇아요. 그러나 이 단맛 맷돌호박은 골이 선명합니다. 그리고 호박 모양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요. 그리고 과육이 두껍고 또 호박, 어, 과육 색깔이 진황색이기 때문에 호박을, 어, 가공하는, 어, 이런 가공 공장에서도 이 맷돌호박을 많이 찾고요. 또 도매시장에서도 이 소비자들이 예쁜 맷돌호박을 원하기 때문에 이 단맛 맷돌호박, 모양이 잘생긴 호박을 선호합니다. 올해도, 어, 호박 재배 이렇게 하실 분들은 아직 씨앗을 지금, 어, 매입하기 전이니까요. 반드시, 어, 맷돌호박을, 어, 종자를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 단맛 맷돌호박, 예, 종자를, 예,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 두 번째로 밑거름 준비.
여러분들 밑거름은 뭐 여러 가지 거름이 많아요. 보통 저 시골 뭐 축산 농가에서 소거름, 뭐 돼지거름, 닭거름 이런 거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돈분이나 뭐 막 축분을 갖다가 밭에다가 많이 이렇게 막 부어가지고 밑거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호박은요, 이 돈분이나 축분을 사용하게 되면요, 넝쿨만 무성하게 뻗어가지고요, 호박이 몇 개 안 열립니다. 그래서 지난해에도 모르고서 처음 심으시는 분이 막 돈분을 갖다가 여러 차를 갖다가 한 천평 밭에 막 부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그 위에 비료도 또 살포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호박들이 넝쿨만 막 새카맣게 많이 뻗어가지고 호박이 열려서 다 떨어지고요. 얼마 수확을 예, 못했다고 저하고 통화를 몇 번 했습니다. 그래서 절대 돈분 축분을 예, 쓰시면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밑거름은 어, 유박, 유박 퇴비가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삼백 평당 기준에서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삼백 평당 기준에서 유박 퇴비 열다섯 포를 뿌리고요. 또 복합비료 세 포 정도, 또 칼슘 유황비료 한 포, 요렇게 뿌리면요, 아주 적당합니다. 물론 땅이 이젠 척박한 땅에서는 조금 더, 어, 가감해서 뿌려도 되고요. 또 밭이 뭐 거름기가 많은 땅에서는 조금 적게 뿌려도 됩니다. 삼백 평 기준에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제 호박을 심기 전에 거름을 뿌리고서 어, 트랙터로 경운 작업을 해서요, 일 미터 육십 되게 두둑을 높게 만듭니다. 그 위에 흑색 멀칭 비닐을 반드시 씌워야 돼요. 그래서 비닐은 폭, 폭 일 미터 팔십짜리, 일 미터 팔십짜리를 구입을 해가지고요, 일 미터 육십 호박 두둑에 멀칭 작업을 하면 됩니다. 물론 뭐 귀찮다고, 어, 멀칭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심으신 분들도 더러 예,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어, 저희 방송 보고서요, 어, 깜짝 놀라신 분이, 예, 두 분 계세요. 지난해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잖아요.
그게 흑색 멀칭을 작업을 안 하고 그냥 밭에다가 호박 모종을 심어가지고요. 풀 관리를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나중에 그냥 묵였더라고요. 호박도 몇 통 안 열리고 그냥 풀밭이 됐어요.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냈었는데요. 여러분들, 흑색 멀칭을 세우게 되면요, 호박을 심고, 어, 오월 달엔 가뭄입니다. 가뭄도, 어, 습기도 유지해 주고요. 또 풀이 안 나게 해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흑색 멀칭을 하는 걸, 예, 권장을, 예, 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파종 시기입니다. 남부지방에서는, 어, 좀 일찍 심어야 돼요. 이제 호박을 우리가 하우스에, 어, 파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남부지방에서는 삼월 말경, 삼월 말경에 하우스에서, 어, 파종을, 예, 해야 되고요. 중부지방은 이제 사월 초, 예, 북부지방은 사월 중순경에 하우스에서, 어, 씨앗 파종을 하게 됨, 예, 하면 됩니다. 그래서 파종할 때 이제, 어, 또 육묘 상토를, 예, 미리 구입을, 예, 해주셔야 됩니다. 육묘 상토는 뭐 종류가 지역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바이오 상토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좋은 상토가 많으니까요. 구입해 쓰시면 되고요. 이제, 에, 육묘판, 호박 씨앗을 파종할 육묘판은 트레이는 오십 구멍짜리, 육십 구멍짜리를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러면 호박 모종이 배서 안 돼요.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사십 구멍, 사십 구멍짜리를, 에, 구입해서, 에, 파종을 하셔야 적당합니다. 에, 다섯 번째로, 에, 본 밭의 호박 모종 정식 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남부지방은, 어, 사월 중순경에서 말경까지 심으시면 됩니다. 에, 호박 육묘 파종을 하게 되면요, 처음에 호박 떡잎이 열흘 정도 되면 떡잎이 나옵니다. 그러면 또 일주일 되면 떡, 속잎 한 장이 나오고요. 그래서 속잎 두 장, 석장, 속잎 석장이 발생했을 때 본밭에 옮겨 심어야 됩니다. 속잎이 한 장 나왔을 때, 두 장 나왔을 때는요, 모종이 약해요. 그래서 모종들이 많이 죽습니다. 반드시 속잎이 석장 나왔을 때 본밭에 모종을 해야 됩니다.
어, 중부지방은 어, 오월 초순, 예, 오월 초순경에 어, 본밭에 정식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북부지방은 오월 중순, 예, 이후에 정식을 하게 되면 됩니다. 모종 거리 간격은 이제 평균적으로 한 오 미터 정도 거리 간격을 띄우시면 됩니다. 밭이 아주 뭐 좋은 토질밭은요, 한 육 미터 정도 띄워도 되고요. 보통 평균 거리 간격 오 미터 띄우면 됩니다. 이제 호박을 정식하게 되면 어, 오월 중순에서 말경쯤 가면요, 넝쿨들이 일 미터 이상 뻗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왕성하게, 어, 넝쿨이 뻗어갑니다. 이때 여러분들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호박 순치기. 이제, 어, 유튜브에서 이게 모르시는 호박 재배도 안 해보신 그 유튜버들이 호박 순치기를 하라고 꼭 방송을 합니다. 절대 여러분들 호박 원줄기 치면 안 돼요. 제가 지난해에도 방송을 여러 번 해드렸었죠. 그래서 원줄기에서 큰 호박이 많이 열리고 또 곁줄기에서도 호박들이 많이 열려서 품질이 좋은 호박을 많이 따는, 제가 가을에 이 수확할 때까지 방송을 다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렸었잖아요. 이게 아직도 모르신 분들은 헷갈린다고 그래요. 어떤 분은 원줄기 두 마디, 세 마디에서 순치기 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곁줄기 뭐 두 개만 키우라고. 그러면 호박 한두 개밖에 못 따요. 호박은 자연 그대로 넝쿨 뻗어가는 대로 지네들이 알아서 열리고 떨어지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 방임해야 품질 좋은 호박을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삼십오 년째 맷돌호박을 전문으로 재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도 옛날에는요, 호박 순치기도 해보고 뭐 비닐도 안 씌우고 그냥 재배도 해보고요. 다 경험을 터득을 했습니다. 반드시 맷돌호박은 흑색 멀칭 두두 개 다 씌워야 되고요. 또 호박 원줄기, 곁줄기, 순칠기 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꼭, 예, 호박 재배하시는 분들은, 어, 호박 방임해서, 어, 재배하시기, 예, 당부드립니다.
네, 일곱 번째는 이제 어, 수확 시기. 이제 남부지방에서는 이제 팔월 어, 중순경부터 수확 시기가 시작됩니다. 중부지방은 이제 팔월 말경, 구월 초에 어, 이제 수확을 어, 하는데요. 어, 평균적으로 어, 우리가 삼백 평에서요, 약 사백오십 개에서 한 오백오십 개 정도 어, 호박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박 가을에 수확을 할 때는요, 무게가 많이 나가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어, 오 킬로그램, 한 개당 어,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나갑니다. 뭐 작은 건 물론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도 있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평균을 봤을 때 한 사, 오 킬로그램가 어, 나갑니다. 그래서 오백 개 정도 수확을 하, 하게 되면요, 일 톤 차로 한 차 정도 어, 가 됩니다. 어, 이제 판매 유통 어, 방법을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을에 이제 일 톤 차로 삼백 평에서 한 차를 따면 한 오백 개 정도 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을 시세는 가락시장을 에, 가게 돼도요, 평균 도매 가격이 어, 키로당 육백 원에서 칠백 원, 많이 나올 때는 팔백 원. 또 일반 도매 가격도요, 뭐 가공 공장이나 일반 도매 가격도 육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 시세가 나옵니다. 이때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지난해에도 어, 저희 유튜브에서 회원 가입, 가입하신 우리 회원님들이 저희 농장에 오셔서 어, 제 강의도 듣고 토론도 했었는데요. 가을 시세가 육백 원이면, 어, 칠백 원이면 너무 싸다. 그래서, 어, 판매를 안 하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나 이 호박은 시간이 갈수록 잘 썩어요. 호박은, 어, 수분이, 어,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어, 되기 때문에요. 과육이, 어, 잘 물러지고 잘 썩습니다. 그래서 장기 저장, 어, 방법을 연구하지 않으면요, 저희 지금 호박 이 저장 시스템 마냥 장기 저장실을 구축을 안 하게 되면요, 일반 저장실에서는 내년 봄까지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가을에 그냥 금방 땄을 때는 호박이 무게가 많이 나가요. 그래서 어, 평균적으로 육백 원, 칠백 원만 받아도요, 호박 한 통에 오칠 삼십오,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 차 따면은 이제 오백 개 정도 되잖아요. 평균적으로 이제, 어, 나가니까요. 그러면 보통, 어, 삼, 오십오, 오, 이십오, 한 백칠십만 원, 일 톤차 한 차에, 어, 백오십만 원에서 백칠십만 원, 백팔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어, 뭐 거름값 빼고요, 뭐 수수료 빼고, 어, 삼백 평에서 한 구십만 원, 백만 원 정도, 어, 수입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뭐 호박 재배를 해서 너무 큰 돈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안 돼요. 그래서 이 판매, 에, 유통하실 때, 어, 가을 시세, 어, 도매 가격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가을에 일반 농가들은 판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저장실을, 어, 구축을 해가지고요, 어, 또 온도 관리를 이렇게 하실 분들은, 어, 잘 저장을 했다가, 어, 내년 봄까지 이렇게 두고두고 팔으면요, 소비자 가격으로 뭐 만 원 이상, 어, 만 오천 원 이상, 예, 호박 한 개에 비싸게 또 팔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튼, 어, 우리가 호박을, 품질 좋은 호박을 생산을, 예, 해야 됩니다. 도매시장에서도요, 호박이 얼마나, 어, 품질이 좋냐에 따라서, 어, 가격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올 이천이십육 년도 맷돌호박을 재배하실 분들은요, 어, 첫째 호박 종자, 어, 선택, 예, 팜한농 종묘사의 흥농 단맛 맷돌호박, 예, 종자를, 예, 구입해서, 예, 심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호박농장에서 맷돌호박, 예, 이천이십육 년도 재배에 대해서 특강을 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육 년도 땅콩호박 재배에 대해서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